피해서 가야 돼, 피해서. <coughs> 얘 누구야? <coughs> 뭐야, 좀비야? We don't like stranger. 파, 파커? 그래. 뭐야, 좀비 개랑 좀비 저거다. What do you want? Could you hurry up? We are close soon. Closing soon. 뭐야, 사람 죽어 있어. 뭐야, 이 아저씨 하더니 미쳤어. 뭐뭐 하, 뭐 피자, 피자 가게 하더니 미쳤어. 세븐님 어서 와요. 아니, 저 원래 돌파하는 거예요. 피하는 거예요, 저거. 피해서 도망가야 된다고 했어요. 야, 이건 뭐야? 우리 언니? 어? 우리 언니 어디 갔어? Hello, 토마스? Sick? 누가 아픈가 보네? 잠깐, 우리 여자, 내가 여자 구했거든요. 우리 여자 어디 갔지? 침대 위에 꽃, 꽃잎을 깔아놓고 어디 갔냐? 예. 언니 미국 감? 아, 진짜? <laughs> 오늘 말대가리 가자. 말대가리. 말대가리 참 좋은 것 같아요. 말대가리 대박임. 뭐야 이거? 어, 야, 아유. <gasps> 좀비지. 뭐야? 어떻게 가라고? 사람 있니? 미친 거 아니야? 개, 저, 여기 어떻게 지나가? 어머머머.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laughs> 이건 뭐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아, 아, 아! 얘네 어떻게 죽이냐? 와, 두 마리. One shot two kill을 해야 돼요. One shot two kill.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미친 거 아니야? 와, 도라이 아니야? 야, 이걸 어떻게 함? 와. 우와! 잠깐만. 어머머머 세상에. 우와, 세상에. 와, 씨. 다, 다섯 발? 이십사 발? 이걸로 가자. 아! 칼로 갈걸. 칼로 갈걸. 아. 이 시간에요. <laughs> 아유, 못다한 한을 풀고 있습니다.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예! 우와! 우와! 문이 날 살렸다. <laughs> 야, 문이 날 살렸다. 야, 이거 어떡하냐. 와. 오야, 이거 문도 없고 어떡해.
오, 문으로, 문으로, 문으로. <laughs> 문으로, 문으로, 문으로. 우와, 씨. 우와. 어, 개 떨려. 어, 잠깐만. 어, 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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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려, 떨, 떨, 떨. <laughs> 어떡해. 에헤헤헤, 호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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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떡하지? <laughs> 두 마리야, 두 마리야, 두 마리야. <laughs> 우와, 씨. 와. 어, 잠깐, 나 총 들었니? 아, 나 총 들었었니? 와, 왜 안 죽냐? 와, 안 죽어? 아, 죽었다, 죽었다. 와, 씨. 오케이. 오케이. 좋아. 아주 좋아. 잠깐만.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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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케이. 자, 갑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오이씨. 자. 오이씨. 오예, 바리. 좋습니다. 좋습니다. 음, 좋아요. 왜 고우가 두 개지? 이쪽이랑 이쪽이랑 뭐가 다를까? 와우! <laughs> 와, 씨, 개 무서워. 와, 씨, 개 많아, 씨. <laughs> 살려주세요. 아, 진짜 개 많아, 와. 쟤 뭐야? 와, 씨, 문으로 다 암살해야 돼. 와, 이건 말 없었어. 어, 잠깐만, 잠깐만. 와, 이건 말, 말 없었으면 다 죽는 각이네, 이거. 와. <laughs> 미친, 문살인마, 미친, 미친. 와, 얜 뭐냐? 와, 얜 뭐냐? 와. 이야, 다 유리문이에요, 다 유리문. 자, 저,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와. Oh no. 아오!
일타 삼피는 무슨. 개자식이 개 때문에. 자, 오, 잠깐만, 잠깐만. 엉문으로 치여 죽였다. 게이드가. 와, 걔는 문에 안 죽으니까 미치겠네. 와. 와우! 와우! 와. 와, 씨. 와, 앞에 무기가 쌓이고 있어. 개 또 없나, 개? 와, 이거 개 미치겠네, 와. 야, 야, 총, 총, 총 들어, 총 들어, 총 들어. 와! 와, 총 들어, 총 들어, 총 들어, 총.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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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미쳐버리겠다, 와. 저기 있죠? 어머머머머머머머. 이게 맞는다고? 자, 네 발. 네 발. 네 발. 자. 자. 자, 일로, 일로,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저기 있죠? 저 새끼들, 이놈들, 이놈들 죽여야 됩니다. 야, 쟤네 어떻게 죽이지? 자, 오케이. 두 발 남았죠? 어그로 개 끌렸죠? 오케이! 좋아. 어디야, 이 자식들아, 어? 다 죽었어. 어디야? 아, 또 일로 가야 되네. 와, 따 힘들다. 와, 따 어렵다. 와. 와. 옆으로 또 갔어야 됐어. 와. 오, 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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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기. 저기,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 <laughs> 미치겠다, 진짜. 우와.
자, 소용이 없죠? 문 닫을 때까지 좀 기다려줘라, 진짜. 와. 손님, 바람 들어온다고요. 몇 번을 말합니까, 진짜. 어그로 끌렸다. 오케이. <laughs> 문 짱이요, 문. 좋아. 문이 짱이요. 이 새끼 이거. 아, 걔. 잠깐만, 걔가 총을 안 맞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걔가 총을 안 맞는데요? 어떻게 된 거지? 바람 들어온다고요. <laughs> 오케이. 문 열기만 하면 죽습니다. 문을 열기만 하면 뒤져. 크, 이것이 바로 문살인마. 크, 지렸죠? 지렸죠? 아, 저 개 때문에, 아, 저 개가 진짜 장난 아니거든요. 오케이! 야, 문살인마 지렸고요. 오케이. 자, 좋아. 자, 자, 걔가 문으로 잘 안 죽여지기 때문에, 아우! 우와! <gasps> 잠깐만, 죽였어. 또 있어? 아, 저기 있다. 저기 있죠? 저기 있죠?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어, 잠깐만. 문 머리 내밀지 마. 오케이! 좋았어요. 좋았어요. 좋았습니다. 고고고! 야, 피지컬 겁나 상승했다. 미쳤다. 와, 오졌다. 와. 여기 어디야? 아니야. 차로 가. Go to the car 아니야? Go go go. 아, 여기 또 있어. 미치겠네. 어! 아, 잠깐만. 뭐 이렇게 길어, 이거. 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저기, 아. <laughs> 에. 와, 총 너무 많이 썼는데. 아. 오케이. 얘는 암살해, 암살, 암살. 암살을 해야겠어. 와. 잠깐만. 이걸로 바꾸시고요. 잠깐, 저쪽에서 총 옵니다. 저쪽에서 총 오니까. 오케이. 얘네를 먼저 잡아야 되겠다. 아닌가? 얘네 먼저 잡을까? 오케이. 암살. 암살 가시고요. 오. 우와, 어우!
우와. 어, 조용, 조용. 아, 잠깐만요. 아저씨, 아저씨. 살려주세요. 아저씨. 잠깐만. 아저씨, 아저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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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네네. 내 거, 내, 내. 아! <laughs> 내 마우스 커서 어디 갔냐? 내 마우스 커서 어디 갔지? 아우. 미쳤다, 씨. 아, 랜덤. 아, 랜덤 미친 랜덤, 랜덤, 랜덤. 와! 아, 야, 이거 버려, 버려, 버려. 아, 스트레스, 스트레스, 스트레스. 아, 극 스트레스. 아, 깨고 싶어. 죽지도 않았어. 어우, yeah, baby. 오, yeah. Wow. 와, 저 새끼 저기 도는 거 봐라. 야. 이 자식아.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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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죽었나? 죽었나? 와우. 죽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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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후, 개이득 봤다, 개이득 봤다. 어, 이 자식 여기 둘이 있네. 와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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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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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안 보여. 오씨. 와우! 아니야. 여섯 개. 와. 다 돼간다, 다 돼간다. 님들 다 돼갑니다. 다 돼갑니다. 다 돼갑니다. 다 돼갑니다. 야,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아, 제발. 제발. Yes. Yes, yes. Yes. 아. 하, 님들 끝났습니다. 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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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뒤졌다, 뒤졌어. 와. 원숭이 마스크. 아, 뭐야, 이건. 스콜피온 해머.